자, let's look a little bit more closely at our English pathways. Because for most Korean students, uh, learning English prior to their studies, improving their language skills is very important. 어, 그러면 좀 이제 영어에 관련해서 조금 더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왜냐면 이제 한국 학생분들이 필요한 영어 점수 혹은 필요한 영어를 만드시는데 좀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영어 부분에 대해서도 한번 저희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그 어, 영어 과정은 어, 또그 영어 과정의 스텝들은 전문가들입니다. 어떤 전문가들이냐면 여러분들을 대학 공부에 맞는 어, 그런 영어 프로그램을 가르치는 전문가들이고요. 예, 아까 말씀드린 브리즈맨 시드니 멜번 캠퍼스 안에 저희 영어 센터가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영어 과정을 시작하는 그 첫날부터 대학교 캠퍼스 안에서 공부하는 저희 ACU 학생이 되는 것입니다. So if we look at the next slide, it goes into a little bit more detail about our English programs. So there are a number of types of students that we might take into our English programs. Firstly, Um, they might just be on a working holiday visa. They might have decided to come to Australia to do a working holiday visa. And in Brisbane, we have English for the workplace, which is very good for those students. And if they want, we'll even place them in an internship during their studies for no extra charge. For English? Yes, English okay. for the workplace. Yep. Uh, 우선 뭐, 처음부터 하나하나씩 보자면 대학교 공부를 준비하시지 않는 우리가 쉽게 얘기하는 워킹 홀리데이 학생들도 저희 영어 센터에서 공부를 하실 수가 있고요. 브리즈번 같은 경우에는 또한 영어가 어그 정말 어 일을 할수 있는 영어, 일에 필요한 영어라는 이런 워크플레이스 영어라는 게 따로 이 프로그램이 저희가 준비되어 있고요. 이것을 하시면 저희가 인턴십도. 어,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매칭을 해드리는 어, 프로그램을 저희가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 영어 시드니 캠퍼스나 멜번 캠퍼스에서 일반 영어를 공부하신다고 해도 저희가 따로 어, 직업 준비, 어, 그러니까는. 직업 준비 코스, 어, 이런 것도 저희가 갖고 있어서, 어, 그, 어, 여러분들이 호주에서, 정말 호주 사회에서, 어, 직업에 필요한 영어를, 어, 저희가 도움을, 어, 드리려 하고 있습니다. So the career preparation in those classes includes an interview skills workshop and resume preparation. 그 방금 말씀드린 이 직업, 어, 준비 과정, 직업, 어, 준비 과정 코스에서는 저희는 여러분들에게 호주회사에서 인터뷰를 할 때, 어, 떻게 해야 될지, 이런 워크숍도, 어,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요. 또한, 호주회사에서 이력서는 어떻게 써야 되는지, 어, 호주인들이 어떤 이력서를 어떤 방식으로 쓰는지에 대한 교육도 저희가 해드리고 있습니다. And once they get to the required level, they go into our academic English pathway. 자, 그 다음에 이제 대학교를 목표로 하는 영어과정은 보통 저희가 아카데믹 잉글리시라고 하는데요. 어, 여러분의 레벨에 따라 일반 영어로 시작했다가 아카데믹 영어로 넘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And the academic English really focuses on the language and communication skills you need to be successful at university. 자, 이 아카데믹 영어는 말 그대로, 어, 이 배우는 언어든, 어, 이런 기술들이 또, 어, 커뮤니케이션 하는 부분들을 대학교에서, 여러분들이 호주대학이라는 곳에서 공부할 때, 성공적으로 공부할 수 있는 내 초점을 맞춰서, 어, 영어 프로그램, 커리큘럼을 저희가 짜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So it will include things like how to structure a paragraph, how to structure an essay, 예를 들어서 음, 논문은 어떻게 준비하고 그 논문 안에 단락들은 어떻게 준비하고 어, 또한 저희가 튜토리얼이라 그래서 어, 강의 시간 말고 학생들끼리 모여서 발표도 하고 아이디어도 나누는 그런 시간들을 저희가 튜토리얼이라 그러는데 그 튜토리얼 안에서 세미나는 어떻게 발표하고 그다음에 에세이를 쓸때 어, 레퍼런스 같은 거는 이걸 어디서 요즘은 한국이 그런 문제가 많죠. 어, 이게 이제 도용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이제 명확하게 써주자. 호주에서는 굉장히 심각한 일이기 때문에 이런 것부터 어, 배우기 시작, 논문을 할때 어, 다른 사람의 작품은 어떻게 어, 우리가 어떻게 갖고 왔다. 이거를 이제 스텝대로 레퍼런스를 해야 되는데 그런 것도 다 여러분들이 배우게 되십니다. You know, some students think, "Oh, do I have to study English for so long?" 어떤 학생들은 아 영어를 그렇게 오래 공부를 해야 됩니까 어, 라고 생각도 하시겠지만 어, 자기 같은 미셸 씨 같은 호주 어, 사람이 한국말을 공부한다고 했을 때 얼마나 많은 시간이 걸리겠습니까 그리고 저 또한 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이 통역 버벅되는 이유가 한국말이 좀 생각보다 짧기 때문인데요. 충분히 어, 여러분들이 왜 영어를 좀 오래 해야 되는지 이해가 가시자 생각됩니다. Really 그 또한 이제 개인적인 의견인데 정말 제 제2 외국어를 하지 못하는 학생들 중에서 그것을 배우기 위해 시간과 또 열정을 투자하는 학생들을 저는 개인적으로 참 존경하고 있습니다.